안녕하세요. 10분 트레이더입니다. 주말은 잘 쉬셨나요? 1월 8일 월요일 매매할 만한 종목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관심 종목을 아직까지는 뽑을 만한 종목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6종목을 뽑았는데 첫 번째는 퓨릿입니다. 퓨릿은 상장 이후에 잠깐 시세를 주긴 했지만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조정을 겪다가 최근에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상한가를 잠깐 터치했고, 그리고 이틀간의 작은 거래량으로 조정 구간이 있었는데 이 장대 양봉의 종가 정도 가격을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시세 유지하는 모습이 괜찮게 보입니다. 그리고 시간외에서도 3.65%가 지금 상승해서 14,190원 마감이 되었는데 상단선을 round figure 가격 15,000원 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격대를 넘어가면 이때 강한 대금이랑 시세 줬던 가격대도 넘어가고, 그러면 상장 처음에 윗골이 크게 달렸던 요 저항대만 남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두 번째 종목은 아가방 컴퍼니입니다. 최근에 사회적으로도 저출산 관련된 이슈들이 많이 대두가 되고 있고, 그런 정책 관련된 종목으로도 시세가 움직이고 있는데, 다만 이 종목은 시간외에서 상승 반응이 있었던 종목은 아니지만 일봉상의 위치가 괜찮은 것 같아서 내일 당장 뭔가 이렇게 가주지는 못할지라도 어느 정도 조정을 며칠 했다가 튀어 오를 수 있는 그런 모습의 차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보는 요 밴드 상단선도 상한가로 시원하게 돌파를 했고, 더 강한 거래대금으로 상한가 종가를 지켜주었고, 거래대금 줄이면서 고가 시세 계속 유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 퓨릿하고도 살짝은 비슷한 모양의 차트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거래량이 지금 역대급으로 많이 터졌고, 그 거래량이 좀 터졌던 저항 구간을 이 박스를 완전하게 강하게 지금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강한 시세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다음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이고, 이 종목도 상한가 기록하고 다 비슷한 차트의 모습이에요. 그래서 요즘 코스피는 좀 조정을 주고 있지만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런 모양의 차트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 비슷한 유형의 차트인데 이 종목도 조정 거래대금 죽이면서 시세 유지하는 모습. 다만 시간외 시장에서는 상승이 있진 않아 가지고 뽑지 않을까 했는데 차트상 일단 좋아서 내일 혹시 아침장에 반응이 보인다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뽑았습니다. 그래서 상단선은 round figure로 13만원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한농화성입니다. 이 종목 제가 계속 관심 종목 뽑았었던 종목인데 계속 거래대금을 터트리면서 또 조정을 주는데 이 매물대가 상당히 강한 느낌이 들어요. 계속해서 거래대금을 강하게 터트리고는 있지만 아직 치고 올라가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데 시간에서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자꾸 윗꼬리가 다는 모습이 안 좋긴 하지만 이 종목을 제가 좋게 보는 이유는 저는 이제 장 초반 매매 완전히 시가 베팅을 하거나 첫 봉을 보고 진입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데 그런 매매에 있어서 장 초반 끼가 엄청 좋은 종목이에요. 이날도 보면 장 시작하자마자 정말 강한 상승, 물론 꼬리를 달긴 하지만 이 장 초반만 봤을 때는 상당히 끼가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도 시간외에서 약 3%가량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뽑았습니다. 그래서 상단선을 18,000원 round figure 가격, 이날 꼬리 달 때 강한 분봉상의 거래대금 많이 터졌을 때 종가 정도 round figure 가격 되는 18,000원으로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종목은 셀루메드인데 이 종목은 사실 일봉상에 좀 낮은 구간이에요. 많이 낮은 구간에 있는데 시간외에서 5% 정도 강한 상승이 나와서 일단은 봤는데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일봉상 위치가 아직은 강한 추세로 진입을 한 거는 아니고 낮은 구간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위에 뽑은 종목들이 일봉상의 모습이 좋은 종목이 더 많기 때문에 관종에서는 제외를 일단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종목은 SFA 반도체입니다. 이 종목도 반도체 종목으로 계속해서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이 좋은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외에서 상승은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뭐 좋진 않은데 일봉상 위치가 아주 괜찮습니다. 거래량 동반하면서 계속해서 시세를 주고 있고 조정을 줄 때는 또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, 그래서 일봉상으로도 충분히 언제든 신고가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, 상단선을 이때 종가, 이때 시가, 그리고 요때 거래대금 터진 종가 요 몸통 구간 정도 잡아서 6,800원으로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내일 이렇게 다섯 종목 관심 종목으로 뽑고 월요일 또 한 주 시작에 좋은 결과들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날씨가 지금 갑자기 상당히 많이 추워졌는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